스8 v e n e i g h 발 Six of one, u 한번 더. 오른발. 포드, r 왼발. p 칭 c 왼발. b 오른발. b 터 c 카운 o u c h c o u n 1. 2. 3. 4. 5. 6. 7. 8. Section 2. 오른발. 포인트 e p Out. Out. In. In. 오른발. 포드, 왼쪽. f 버 e 일4 1 말 포도 왼쪽 피부 사운드 헤터. 카트 1, 2, 3, 4, 5, 6, 7, 8. 섹션 1, 2 연결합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세븐 에잇 섹션 3 재즈 박스 크로스, 백, 사이드, 크로스 실자 스텝, 오른 사이드, 투게더 크로스 놓으면서 살짝 앉습니다. 홀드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 파이브, 섹션 1에서 3까지 연결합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4, 왼발 사이드, 비하인드 왼쪽 사프레인턴, 포즈 오른발 포드 왼쪽 2분의 1턴포드 오른발 워크, 워크. 오른발 스커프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1에서 4까지 풀 카운트 입니다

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8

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태그 오른발 포 7, 스텝 홀드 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, 1, 2, 3, 카운트 1, 1, 2, 3, 4, 5, 6, 7, 8 오늘도 즐거운 라인 댄스 하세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